안녕하세요. 경희서당의 강경입니다. 오늘 사귈교 들어간 한자들 정리하겠습니다. 교 들어간 한자 상당히 많습니다. 함께 공부하시죠. 알아두면 쓸모있는 독음이 같은 한자 팔십구 쪽에서 백일 쪽에 정리했으니 교재 혹시 있으신 분들, 책 있으신 분들 함께 보시고요. 없어도 영상만 봐도 재밌습니다. 사귈교 들어가면 교 발음 하는데요. 한자 찾아봤더니 학교교, 견줄교, 들교 있습니다. 목멜교, 달빛교, 깨물교, 교활할교, 상어교 좀 더 있는데요. 경단교, 교룡교, 가위교, 마지막 <laughs> 본받을 효, 이렇게 혼자 발음이 특이합니다. 어, 급수시험에 그래서 본받을 효가 참 잘 나옵니다. 한자 구체적으로 설명하고 단어 좀 보여드릴게요. 자, 사귈교 먼저 해결을 하죠. 네이버 그림 참고했습니다. 이렇게 다리가 교차된 모양을 그려서 옛날 이렇게 갑골문 글자를 보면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래서 사람의 다리가 교차되어 있다. 교차라는 말에서 주고받는다, 사귀는 거다라까지 발전이 된 겁니다. 그래서 교류다든지 교통, 교섭, 교환, 교체, 교대 이럴 때 쓰는 한자가 되겠습니다. 언뜻 보면 그럴 문자하고도 비슷해서 조심하셔야 되고 아래쪽에 있는 아버지 부자 모양도 그대로 보이기 때문에 사귈교, 그럴문, 아버지 부자는 세 개는 모양이 비슷비슷합니다. 같이 잘 구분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귈교를 조금만 외우기 쉽게 하면 이게 위에 모자 모양처럼 봐서 아버지가 모자 쓰시고 친구 사귀러 가신다 이렇게 <laughs> 외우시면 좋습니다. 친구 사귀러 가십니다. 사귈교입니다. 학교교는요, 잘 보시면 나무목이 들어간 이유를 잘 설명을 좀 해볼게요. 꼬인 나무입니다. 그런데 그 꼬인 나무를 바로 잡아야 됩니다. 학생들이 처음에는 바르지 않을 수 있습니다. 행실을 바로 잡아줘야 됩니다. 거기가 어딥니까? 학교입니다. 그래서 학교교는 바로 잡을 교, 군관교라는 뜻이 있습니다. 바로 잡아주는 기관이라는 뜻이어서 학교라든지 교복, 등교 할 때 쓰지만 이렇게 장교라고 할 수 있는 군인 용어에 장교, 교관 이럴 때도 쓸 수 있다는 거 알아두십시오. 바로 잡다는 뜻 때문에 교정 작업하다 할 때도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학교 교자는 꼬인 나무, 사귈 교자가 발음도 주지만 꼬여있는 나무로 해석을 해서 바로 잡다로 가셔야 되겠습니다.
견줄교 볼까요? 여기 보시면 수레에 짐을 실는데 수레가 기울어지지 않아야 돼요. 좌우가 잘 정리되어야 돼서 수레에다가 무게를 비교해 본다라는 뜻으로 해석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정말 많은 짐을 실은 리어커 사진을 좀 찾아봤습니다. 요즘 이렇게 폐지 모아서 하시는 분들 많은데 이렇게 많음에도 흔들리지 않게 수레에다 좌우를 잘 배치했다는 거 그림을 좀 참고하고 싶어서 넣습니다. 사귈교자의 끈은 이렇게 묶어놓은 말, 기울기가 좌우가 잘 된 것을 뜻합니다. 그것만 캐치하시면 되겠습니다. 비교하다 일교차. 이것도 좀 쉽게 외우시면 요즘 자동차를 보면 딱 로고 보고 얼마 정도 가격 나가는지 아시잖아요. 그래서 차 가격 비교 이렇게 외우셔도 괜찮아요. <laughs> 음, 유래는 이렇다지만 외우기 좀 편하시게. 들교 보겠습니다. 사길교에다가 고오름을 집어넣어서 오른쪽에 오면 마을을 상징하는 부스입니다. 그래서 백성들이 서로 교류하려고 마을 밖으로 야외로 나갑니다. 성곽 밖으로 들로 나갑니다. 그 밖을 우리는 교외 지역으로 나간다. 이렇게 표현하는 거죠. 옛날에는 마을을 이렇게 성을 쌓아서 하나씩 하나씩 해서 성주가 있었기 때문에 그래서 이 고을읍 마을 테두리 안에서 그 테두리를 벗어나는 그런 것을 들교에서 교외 지역으로 외우시면 될 것 같아요. 목멜교입니다. 실사를 보셔서 그림 보다시피 이렇게 교수형할 때 쓰는 교자입니다. 그래서 실을 엇갈려서 목을 졸라 죽이는 옛날 형벌에서 온 한자입니다. 조금 <laughs> 끔찍하니까 빨리 넘어갈게요. 달빛교는 너무 쉽죠. 사 번급인데요. 그냥 흰백만 잘 보시면 돼요. 흰색이 원래 흰백이 태양빛인데 여기서는 태양빛만큼이나 아주 아주 빛난 달빛입니다. 교월이라고 해서 희고 밝은 비치는 그런 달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사귈교 해석을 제가 친구랑 사귄다고 좀 해봤습니다. 깨물교는 여기에 보시다시피 교상이라는 단어로 제일 많이 쓰기 때문에 그림을 좀 그런 걸 갖고 왔어요. 짐승한테 이렇게 물렸을 때 하는 교상할 때 쓰는 교자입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입구가 들어갔지요. 특히 짐승 독사에 물리면 바로 봉합하는 수술을 하면 안 된다고 합니다. 소독을 먼저 해서 균을 잡고 난 다음에 봉합 수술하는 게 순리라고 합니다. 바로 많이 찢어졌다고 바로 꿰매면 절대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교활할 교 볼까요? 앞부분에 개견변이 왔습니다. 보통 한자에서 개견이 들어가면 짐승인데 개 표현이 조금 깨끗하지 못합니다. 나쁩니다. 욕도 있고 더럽고 이렇게 좀 쓰는 경향이 있는데 여기서도 어김없이 교활한 개입니다. 그래서 교활한 개와 같은 아주 나쁜 사람을 사귀고 있는 말을 해서 교활 자체가 사람이 정직하지 못하고 음흉한 사람들을 뜻할 때 쓰는 말이니까 그래서 교활할 때 교자입니다. 발음 쉬워요. 상어교는요, 물고기 종류니까 당연히 물고기어 들어갔고요. 물고기 서로 몰려다닙니다. 특히 이렇게 그룹지어 다닌대요. 상어는 사진처럼. 그래서 상어도 한자로는 교어라고 합니다. 어자만 붙으면 돼요. 이런 거는 뭐 딱 봐도 읽을 수 있는데 그래도 우리가 어휘력을 넓히기 위해서 한번 보시면 좋지요. 경단교도 예쁜 경단떡 갖고 왔습니다. 정말 먹고 싶은데요. <laughs> 보시면 먹을 식 떠서 서로 교제하면서 먹는 떡으로 보시면 좋겠습니다. 아주 귀한 떡이었죠. 교자라고 해서 만두라는 뜻도 있습니다. 그래서 교자할 때도 쓸 수 있고 경단할 때도 쓸 수 있습니다. 경단할 땐 구슬 경자입니다. 교룡교는요, 전설의 동물입니다. 파충류를 표현하는 벌레충만 쓰고 전설의 동물인데 제가 그림을 찾아봤더니 애니로 이렇게 그려놓은 게임 그림이 있어서 참고합니다. 전설 속에 나오는 동물이고요. 모양이 뱀과 비슷합니다. 그렇죠? 때를 못 만나서 이루지 못한 영웅을 표현할 때 교룡이라고 표현합니다. 때를 만나서 승천하면 용이라고 표현하고요. 보통은요. 가위교자는요, 앞에다가 쇠금 붙어서 쇠가 엇갈려 있는, 서로 가위는 나란히 있지 않고 정말 사귈교처럼 생겼잖아요. 그래서 교도, 전도, 가위전자가 또 하나 있어요. 그래서 다 맞습니다. 가위도 한자였네요. 마지막입니다. 본받을 효자는요, 친구를 사귀는데요. 되도록이면 어떤 친구 사귀라고 엄마가 하지요? 좋은 친구, 본받을 점, 좋은 분위기 친구, 바른 친구를 사귀는데요. 그것이 안 된다 그러면 꾸중을 듣습니다. 꾸중 듣는다는 표현을 한자에서는 회초리 때리는 칠복자로 표현을 했네요. 본받을 점이 있는 친구 사귀어야 되죠. 친구 따라 강남 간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본받을 효자의 고어에는 힘력으로 했습니다. 사귐에 힘써야 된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자가 더 좋습니다. <laughs> 칠복보다 사귀는데 힘써야 되는데 어떤 친구 사귈 때 본받음이 있는 친구 이렇게 보시면 좋겠고요. 효과, 효용, 효용, 효능 정말 많이 쓰는 단어들입니다. 본받을 효 꼭 알아두셔야 됩니다. 사귈교 정리했습니다. 감사합니다.